안녕하세요. 복잡하고 머리 아픈 부동산 등기. 오늘 제가 정말 쉽고 간단하게 딱 필요한 핵심만 쑥쑥 알려드릴게요. 자, 상상해보세요. 드디어 마음에 드는 집을 찾아서 계약서에 도장을 꽝 찍었습니다. 그럼 이제 이 집 법적으로 완전히 내 거가 된 걸까요? 보통 그렇게 생각하기 쉽죠. 정답은 땡! 아닙니다. 계약서에 도장 찍는 건 어디까지나 우리 이렇게 약속했어요 정도의 의미고요. 진짜 내 집으로 만들려면 국가의 공식 장부, 그러니까 등기부에 이 집 주인은 바로 이 사람입니다 라고 도장을 받는 등기 절차를 마쳐야만 해요. 그래야 법적으로 완벽한 내 소유가 되는 거죠.
이 복잡해 보이는 등기, 제가 지금부터 딱 5분 안에 다른 거 다 빼고 정말 중요한 내용만 콕콕 집어서 알려드릴게요. 자, 바로 시작합니다.
좋습니다. 그럼 등기를 직접 해보겠다 마음 먹으셨다면 방법은 크게 두 가지가 있어요. 옛날 방식처럼 직접 등기소에 찾아가거나 아니면 집에서 편하게 인터넷으로 하는 거죠.
먼저 직접 등기소에 가는 방법부터 볼까요? 서류를 딱 제출하면 그게 바로 1단계, 접수예요. 접수 번호를 받겠죠? 그럼 2단계, 등기관이 내가 낸 서류를 꼼꼼하게 뜯어보고 등기부에 새로운 내용을 착착 기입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3단계, 새로운 집문서, 즉 등기필 정보를 만들고 여기저기 관련 기관에 이제 집주인 바뀌었어요 하고 알려주면 모든 절차가 끝나는 겁니다.
인터넷은 좀 달라요. 일단 은행에서 발급받은 전자서명 인증서가 있어야 하고요. 여기서 제일 중요한 포인트. 인터넷으로 한다고 해도 딱 한 번은 무조건 등기소에 직접 가서 저 인터넷으로 등기할 사람이에요 하고 사용자 등록을 해야 합니다. 그럼 접근번호라는 걸 주는데 이걸 받은 날부터 열흘 안에 인터넷 등기소 사이트에서 최종 등록을 마치면 돼요.
자, 이제 집을 사보신 분들이라면 누구나 한 번쯤은 들어봤을 필수 코스죠. 바로 국민주택채권 매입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백문이 불여 일견, 바로 구체적인 예시로 들어가 볼게요. 만약 여러분이 서울에 있는 2억 원짜리 주택을 샀다고 쳐봅시다. 이때 국민주택 채권을 사야 하는데 과연 내 주머니에서 실제로 나가는 돈은 얼마일까요?
자, 여기 표를 한번 보세요. 복잡해 보이지만 간단해요. 2억 원짜리 서울주택은 1억 6천만 원 이상 2억 6천만 원 미만 구간에 딱 걸리죠. 그리고 매입률은 1000분의 23이라고 나와 있네요. 그럼 계산은 아주 쉽습니다. 2억 원에다가 1000분의 23을 곱하면 460만 원이 나와요. 네? 460만 원이나 내야 한다고요? 싶으시죠? 근데 놀랍게도 이 돈을 다 내는 사람은 거의 없어요. 왜냐하면 대부분 이 채권을 사자마자 그 자리에서 바로 은행에 되팔거든요. 이걸 즉시 매도라고 하는데 이때 약간의 할인율, 즉 수수료만 내는 거예요.
만약에 할인율이 10%라고 가정하면 내가 실제로 부담하는 돈은 460만 원의 10%인 딱 46만 원이 되는 거죠. 이게 진짜 비용입니다. 훨씬 낫죠? 이번에는 내 집 마련할 때 말고도 정말 흔하게 접하는 등기 두 가지를 알아볼게요. 바로 은행에서 돈 빌릴 때 설정하는 근저당권, 그리고 전세 들어갈 때 하는 전세권 등기입니다. 확실하게 개념 잡아드릴게요.
먼저 근저당권. 말이 좀 어렵죠? 쉽게 말해서 은행이 나한테 돈을 빌려주면서 혹시 내가 돈을 못 갚을 때를 대비해서 내 집을 담보로 찜 해두는 거예요. 그리고 채권 최고액이라는 한도를 정해서 나중에 문제가 생기면 다른 빚쟁이들보다 먼저 그 한도 내에서 돈을 받아갈 수 있는 권리를 등기부에 딱 박아두는 거죠.
그럼 이런 건 어떨까요? 채권자가 두 명이에요. 두 사람이 한 사람한테 돈을 빌려주고 그 사람 아파트를 담보로 잡으려고 해요. 각자 빌려준 돈만큼 나눠서 똑같은 순위로 근저당권 등기를 두 개 할 수 있을까요?
이것도 안 됩니다. 우리 법에서는요, 이런 경우 각자 따로따로 근저당권을 설정하는 걸 허용하지 않아요. 채권자가 여러 명이라도 다 같이 한 팀으로 묶어서 채권 최고액 하나, 그리고 근저당권 등기도 딱 한 개만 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전세권입니다. 이건 세입자가 집주인한테 전세금을 내고 그 집을 일정 기간 동안 내 집처럼 사용할 권리가 있다는 걸 등기부에 공식적으로 기록하는 거예요. 내 소중한 전세 보증금을 지키는 아주 강력한 방법 중 하나죠.
이런 경우 정말 많죠. 전세 계약하려고 등기부를 떼봤더니 어라? 아직 이사 나간 이전 세입자의 전세권 등기가 그대로 남아있네요. 이거 그냥 무시하고 내 이름으로 새로운 전세권 등기를 바로 할 수 있을까요?
이것 역시 불가능합니다. 왜냐하면 하나의 집에는 동시에 두 개의 전세권이 존재할 수 없거든요. 그래서 반드시 이전에 살던 세입자의 전세권 등기를 깨끗하게 지우는 말소 절차를 거친 후에야 내 이름으로 새로운 전세권 등기를 신청할 수 있는 겁니다.
자, 이제부턴 조금 더 특수하고 까다로운 상황들을 한번 살펴볼게요. 살다 보면 마주칠 수 있는 문제들이니 알아두시면 정말 피가 되고 살이 될 겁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내 집에 근저당을 설정한 은행이나 회사가 그동안 주소를 여러 번 옮겼어요. 이 바뀐 주소들을 등기부에 반영하려면 과거에 이사 다녔던 기록을 하나하나 순서대로 다 등기해야 할까요? 생각만 해도 머리 아프죠. 정말 다행히도 그럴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중간에 이사 다녔던 과정은 싹 다 생략하고 그냥 현재 최종 주소로 딱 한 번만 변경 등기를 하면 끝나요. 아주 합리적이죠.
여기서 변경등기랑 정말 헷갈리는 경정등기라는 게 있거든요. 차이점을 확실히 알려드릴게요. 자, 변경등기는 등기할 때는 다 맞았는데 나중에 주소가 바뀌는 것처럼 상황이 달라졌을 때 하는 거고요. 경정등기는 뭐냐? 아예 처음부터 등기할 때부터 이름이나 주소를 실수로 잘못 적었을 때 그걸 바로 잡는 거예요. 핵심은 언제 잘못됐느냐? 바로 시점의 차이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알아볼 개념은 중간 생략 등기입니다. 말이 좀 어려운데 이런 거예요. 부동산이 A에서 B로, B에서 C로 순서대로 팔렸는데 중간에 낀 B를 건너뛰고 첫 판매자인 A한테서 마지막 구매자인 C한테로 등기를 바로 넘겨버리는 걸 말해요.
그럼 여기서 오늘의 마지막 질문을 던져보겠습니다. 만약에 A, B, C 이 세 사람 모두가 오케이, 그렇게 합시다 하고 합의한 게 아니라면 과연 마지막 구매자인 C가 첫 판매자인 A한테 중간 B는 건너뛰고 나한테 바로 등기 넘겨주세요 라고 요구할 수 있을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이 바로 부동산 거래의 아주 중요한 원칙을 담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